솔직히 내가 먼저 더 솔직히 내가 더 잘하는
자, 그 다음 간빙기 볼게요. 자, 간빙기 또는 후빙기는 전부 다 거꾸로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굳이 적진 않을게요. 그렇잖아. 해수면이 상승한다. 그럼 침식 기준면이 상승한다. 섬의 개수는 증가한다. 기타 등등 이거 거꾸로 생각하면 된다고요. 나머지는 전부 다. 근데 한 가지 정도만 추가로 좀 설명을 해줄게요. 자, 해수면이 상승하게 되면 육지가 바다에 잠기게 되죠. 그걸 우리가 침수된다고 표현을 해요. 그치? 자, 그래서 우리나라 해안을 보면 침수돼서 만들어진 해안이 있죠. 그런 해안을 뭐라고 불러요? 바닷물에 잠긴 해안. 침수 해안을 영어로 무슨 식 해안이라고 불러요? 어, 리아스식 해안이라고 부르잖아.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게 뭐냐면 리아스식 해안이 나와요. 어, 육지가 물에 잠겨가지고 만들어진 해안. 자, 리아스식 해안의 특징 두 가지가 있었죠. 첫 번째는 해안선이 복잡하다, 단순하다. 당연, 당연히 해안선이 굉장히 복잡하더라. 그 다음 두 번째, 섬의 개수는 많다, 적다. 당연히 섬이 굉장히 많더라. 얘는 간빙기랑 관련해서 이것만 정리해 주시면 될 거예요. 리아스식 해안. 자, 이게 빙기와 간빙기에 있었던 특징. 일단 여기까지 정리하세요. 여기까지 정리. 네. 물이 이렇게 차오르면서 물에 잠기는 걸 침수라고 부르죠. 물이 침입해온다.
뭐야?
침수해안의 반대말은 일수해안. 아, 나중에 설명해줄게.
선생님 잠시만요.
아, 알았어. 침식 기준면에 해수면 생각하면 돼. 해수면.
이게 왜 어디 갔어?
어?
야, 선우야.
빙기 때는 해수면이 상승하잖아.
야,
같은 거, 침식 기준면하고 해수면하고 같은 뜻이라고 했잖아요.
얘가 야, 낭심이 없네. 선생님 다 했어요.
아.
선우야, 얘가 자꾸 괴롭혀. 숫자 어디 적지?
자, 선생님이 자, 여기 봐.
몰라, 여기
자, 선생님이 지형 첫 시간에 침식 기준면 설명해줬잖아요. 아, 자주 나오니까 중요한 개념이니까 설명해준 거고, 그 다음에 여기에 적진 않았지만 간빙기 때는 기계적 풍화가 활발할까? 화학적 풍화가 활발할까?
아, 기계적.
화학적 풍화가 활발할 거란 말이에요. 그건 굉장히 자주 나오는 거기 때문에 첫 시간에 정리를 해준 거예요. 아, 잘, 잘 모르겠다. 다시 한번 봐야 돼요. 침식 기준면 풍화는 꼭 알고 넘어가셔야 돼요.
화학적 풍화요?
아, 지금 또 정리해줄게. 자, 이거 봐봐. 이거 뭐냐? 야, 여기 다 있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자. 자, 이제 시험 문제에서는 당연히 지금 나와서 설명했던 그 부분 물어보기도 하는데, 지금부터 설명할 부분이 기후변동의 절반 이상이에요. 이 부분 여러분들 물론 헷갈리거나 그러진 않겠지만 원리 알아두면 계속 응용해서 풀 수 있으니까 지금 정리해줄게요. 여러분들 아마 일 학년 때 이런 문제 봤을 거예요. 하천 상류에는 빙기 때 침식이냐 퇴적이냐.
침식.
자, 봐봐. 하천을 기준으로 하천 상류 지역은 빙하시대 때, 빙기 때 침식작용이 활발해요? 퇴적작용이 활발해요?
침식. 침식.
어, 답은 퇴적이야. 근데 이거 물어보는 게 기후변동의 절반 이상이라고요. 지금 정리해줄게요. 지금 정리. 자, 첫 번째, 여기서 말하는 하천은 오늘날 하천을 기준으로 하는 거예요. 오늘날. 자, 무슨 소리냐면 봐봐. 아까 빙기 때는 하천이 이렇게까지 길어지잖아요. 또 봐봐. 우리가 지금 하천 하류라 그러는데 예를 들면 빙기 때 하천 하류에서는 빙기 때 하천 하류에서는 여기 말하는 거 아니라고요. 그쵸? 이때는 지금 물에 잠겨있잖아. 바닷속이잖아. 이걸 말하는 게 아니고 빙기 때 하천 하류라고 하는 것조차도 지금 여기를 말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하천은 오늘날 하천을 기준으로 한다. 오케이? 그게 첫 번째 중요한 거예요. 오늘날 하천 하류야. 빙기 때 하천 하류 아니야. 오늘날 하천 하류. 자, 그래서 하천을 봤더니 얘가 상류 지역이 있어요. 하천의 상류 지역은 다른 말로 여기를 계곡이라고 표현할 수가 있어요. 다음 하천의 하류 지역이 이렇게 있죠. 이렇게 상류와 하류가 있는데 얘는 기온이 높고 낮음에 따라서 침식과 퇴적이 서로 달라지더란 말이죠. 자, 그래서 이걸 갖다가 그냥 그대로 적지만 마시고 하나하나 따라 들어가면 돼요. 자, 설명해 볼게요. 자, 하천 상류 지역 빙기 먼저 한번 설명해 볼게요. 빙기 때는 어떤 작용이 일어나는지. 자, 일단 이십사 페이지 그림 한번 볼게요. 그림 보면서 설명 드리세요. 이십사 페이지 제일 아래쪽에 그림. 제일 아래쪽에 그림.
이거 어디다 숨겼지?
잘라 잘라 잘라.
야, 미쳤나봐. 안 보여.
<laughs> 찾았어. 자, 볼게요. 자, 우리 빙기를 봤더니, 자, 빙기를 봤더니, 첫 번째 특징이 뭐냐면, 오늘날에 비해서 또는 간빙기에 비해서 기온이 낮은 시기죠. 어, 확실한 것부터 정리에 들어가는 거예요. 자, 기온이 낮, 낮다 보니까 이때는 기계적 풍화가 활발하다, 화학적 풍화가 활발하다.
기계적.
자, 기온이 낮으면 기계적 풍화가 활발해요, 화학적 풍화가 활발해요?
기계적.
물이 얼고 녹고를 잘하기 때문에 기계적 풍화가 활발하다 그랬잖아요. 자, 그래서 자, 기, 기계적 풍화 그냥 기계, 기풍이라고만 적을게요. 기계적 풍화가 빙기 때는 활발하더라. 자, 그 다음 두 번째, 기온이 낮으면 식생이 잘 자랄까, 잘 자라지 못할까? 당연히 잘 자라지 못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시기에는 식생이 당연히 빈약하더라. 자, 그래서 이 두 가지에서 어떤 게 이렇게 이끌어낼 수가 있냐면 이십사 페이지 한번 그림 한번 봐보세요. 자, 빙기 그림을 보면 지금 봐봐. 주변에 이렇게 지금 산이 있어요. 산에 나무가 지금 없죠. 어, 지금 산에 나무가 없잖아. 어, 일단 그게 첫 번째 포인트예요. 그 다음 두 번째, 기계적 풍화가 잘 일어난다는 얘기는 지금 산에 있는 암석이 되게 잘 부서진다는 얘기예요. 바위가 잘 부서지더라. 근데 나무가 없으니까, 풀이 없으니까 여기서 부서진 흙과 모래가 지금 여기 이렇게 흐르고 있는 하천으로 마구 밀려 들어와요. 이해돼? 어, 바위는 되게 잘 부서지는데 흙과, 그러니까 풀과 나무가 없잖아요.